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찬양과 율동 함께 하겠습니다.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우리 온 마음을 하나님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깊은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같이 찬양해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깊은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내 힘과 뜻 정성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내 힘과 뜻 정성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성경 목록가를 부르겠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선혜진 선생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제 더운 여름을 지나 선선한 가을의 시작에 있습니다. 유소년부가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서로의 안부도 얼굴도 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귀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 이 사랑 나누며 살 수 있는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예배드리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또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목사님이 어떤 영상을 보여줄 건데요. 그동안 보던 거랑은 조금 다른 거예요. 뭐냐면 파푸아 뉴기니라는 곳에 킴얄이라고 하는 부족에서 생긴 일인데요. 오늘 그 부족의 모든 사람들이요, 전통 의상을 입고 기쁜 마음으로 한자리에 모였대요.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는지, 그들은 왜 모였는지, 그리고 전통 의상은 그 부족의 중요한 날에만 입는 옷인데요. 그 부족에 어떤 중요한 일이 생겼는지 우리 같이 영상을 보면서 알아볼게요.
Darana nundi yubu da aibna gigip memero. Dara memero kum. Pok yok nangna nundi gereja omolat lam siyang wenena. Memero buku wenena ot kemela map. Do wene ani si ani yak lem la buka nun babe elu lamap. Pok memero kum ni omolat lam siyang wenena. Ongwi nun babe ket sepo. Seni lima po. Sumnini wenena nundi yubu nisin Matius sampai Wahyu. Gigip tanggal wenena, wera, yok simna igin kum kiaman.
Ngingang upne yo wenena, nana emiyung kiblam nuna boka, na yok kumbok neri masyarakat. Emiyung mabo nisinap. Nisin emiyung se ngingang ulam upti, nabe ngingang ulam ne yo. Neri igin ne kigip lagawa piyu pertanyaan lama parosengena. Dan ngingang lam nung ne kene kigip pesaro pesing ding kayo.
Ane miyongdu na but na ane totsiba nunne ngingyang upsi nundi Alkitab dowapti ambusun ba nundi yubu aip tobipti miyongdu yularopne nisina nundi yubu aipa nunna ngingyang tangati toba.
Sig ane sonimi, ane sonimina imiyongdi yubu gimial yubu raip memeroba anege. Nundi sari dobipti wenena, nundi mabo mok mabak depsipa. Ti nunna mal rokol yunggugop, sumak dokop. Wenena nundi yubu raip nenege salba eptok. Ti nundi mabak dopsipa. Sik tina sik telim sik mabak anege. Ombatta balam sikpa, sigap nunap nason imasak winggugop sembia sikpa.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죠? 키미알 부족 사람들이 받은 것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신약 성경이었어요. 그런데 그냥 신약 성경이 아니라 키미알 부족의 언어로 번역된 성경이었어요. 그 전까지는 그 부족의 말로 성경이 온전히 번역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 마음에 좀 어려움이 있었다는 그 목사님 이야기가 있었죠. 인터뷰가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여러 가지로 노력한 끝에 결국 키미알 부족 언어로 번역된 성경을 받게 되었어요. 물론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다 된 것은 아니고 신약 성경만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것만으로도 그 부족 사람들은 너무너무너무 행복해서 그렇게 울고 환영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목사님이 그 영상을 보면서요, 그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린 걸 봤어요. 한국 사람들은 한국말로 된 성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안 읽는데 반성하겠습니다 뭐 하는 그런 댓글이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미 한국말로 잘 번역된 성경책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들은 그런 성경이 귀한 것을 모르고 성경을 보면서 그 감격하는 것도 없고 성경을 잘 읽으려고도 하지 않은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우리 키미알 부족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좀 반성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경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그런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는요, 이제 어느 정도 성전 건축이 끝나고 성벽 재건이 끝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 말씀을 전하는 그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요, 너무너무 큰 감동에 빠진 거예요. 아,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 말씀을 배울 수 있구나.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막 감격해서 울면서 막 기뻐하니까 이제 오늘 말씀에 느헤미야, 지도자였던 느헤미야가 너희들 그렇게 슬퍼하지 말아라. 오늘은 정말 정말 기쁜 날이다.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기도했던 대로, 그렇게 바랐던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배우고 또 전할 수 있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모두 모두 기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오늘 성경 말씀의 부분이거든요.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그렇게 간절히 배웠어요. 간절히 바랐어요. 성경 말씀 우리가 다시 배울 수 있게 해주세요. 성경 말씀 우리가 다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어요. 왜냐하면 나라를 잃고 포로 생활을 하며 온갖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중요한 것이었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왜 그때 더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을까? 왜 하나님 말씀이 알려주시는 대로 그렇게 살지 못했을까? 그런 후회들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런 후회와 고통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하는 기도를 항상 했었는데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포로 생활을 했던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다시 고향 땅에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고 다시 이제 말씀을 배우게 된 그 감격, 그 기쁨, 그것이 이제 오늘 말씀인 것이거든요. 그렇게 말씀은요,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고요. 우리 삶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는 또 그런 귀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배우기 위해 노력해야 되고 또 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성경 공부하지 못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났죠. 우리 한번 마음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지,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교회도 안 나오고 교회도 못 나오고 예배도 온라인으로 드려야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해이해질 수 있거든요. 예배 드리는 게 이게 뭐 TV를 보는 것인지 유튜브를 보는 것인지 예배를 드리는 것인지 알쏭달쏭한 상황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예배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건지 그냥 앉아서 멍하니 있는 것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하는 사람들이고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가운데 우리 삶의 길을 발견할 수 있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항상 배워야 하는 것, 또 전해야 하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내가 교회에 못 나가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좀 읽어봐야겠다. 말씀을 뭐 일주일에 한 장이라도, 하루에 한 장 읽으면 더 좋고요. 말씀을 조금씩 조금씩 읽어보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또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런 훈련을 멈추지 않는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노력할 때, 그 귀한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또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이 기뻐했던 것처럼, 그리고 킴얄 부족 사람들이 또 행복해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가운데 기쁨을 누리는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모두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배우게 하시고 또 전하게 하신 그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것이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것이라는 것, 오늘 키미알 부족을 통해서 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마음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말씀을 더 많이 배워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러한 삶 가운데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기로 결단하고 그 가운데 실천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과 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난주 성경 퀴즈 정답 보내준 친구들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건우 이름이 빠졌대요. 그래서 이번 주에 넣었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 성경 퀴즈입니다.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이 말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설교 시간에 잠깐 언급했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이야기를 했죠. 혹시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을까 봐요. 목사님이 객관식으로 준비했습니다. 1번 느헤미야, 2번 느헤미야, 3번 느헤미야, 4번 박찬주.
힌트는 오늘 말씀 10절을 보시면 거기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세요. 열심히 참여하는 친구들에게 조만간 선물 드릴 거니까 지금 그동안 쉬었다 하는 친구들도 이제 다시 시작할 때가 됐습니다. 그동안 쉬었던 친구들도 다시 한번 핸드폰을 들고 정답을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우리 선물 곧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이제 가을이 됐어요. 여름에 마지막으로 만났는데 한철이 지나가고 이제 찬바람이 부는 가을이에요. 환절기에 건강 잘 관리하시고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다가 또 만날게요. 그리고 우리 또 다음 주에 예배로 만나요. 안녕!